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정말 시간이 빠르게 가는 것 같은데요. 벌써 유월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유월 하면 유월의 장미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대체로 장미는 사랑과 열정, 아름다움과 낭만을 의미하며 호기심과 영리함, 그리고 다재다능하다는 꽃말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유월 십육일이 생일인 임영님을 잘 설명하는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히어로는 노래와 축구에 대한 열정은 물론 언제나 팬들이 상상했던 그 이상의 호기심과 영리함을 보여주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는데요. 노래는 물론 춤신 추망 댄스 실력에 배우로서 손색 없는 연기력까지 보여주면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모습을 보여주는데 정말 임영님은 유월의 장미 같은 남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유월은 기대되는 이벤트가 너무나 많아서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네요. 공식 카페에 공개된 이번 임영님의 유월 달력은 싱그러운 대학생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빨래 카트를 옆에 두고 코인 론드리에서 기다리는 듯한 모습으로 청바지에 스트라이프 셔츠가 유월과 딱 맞는 느낌을 전했습니다. 머리도 단정하게 앞으로 덮은 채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미소년 임영님의 매력을 잘 표현해준 사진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달력에는 현충일과 영웅이 생일이라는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 임영님의 생일을 맞아 기부릴레이와 그 밖에 다양한 이벤트들이 기대됩니다. 특히나 공식적으로 달력에는 표시되지는 않았지만 유월에는 임영님이 만든 도자기 선물을 팬들에게 전달하는 추첨 이벤트도 진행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뭐니뭐니 해도 혹시 임영님의 신곡 발매와 관련된 특별한 소식들이 유월에 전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동안 임영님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신곡 앨범 소식을 조금씩 팬들에게 알려주었죠. 지난번 도자기 공방에서 임영님은 정규 이 집 앨범은 다양한 장르의 곡들로 채워서 지루할 틈 없는 앨범이 될 것이라며 기존의 팬들이 좋아해 주셨던 스타일의 곡은 물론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알앤비나 컨트리 등 새로운 장르의 곡들도 수록할 예정이라고 밝혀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습니다. 또한 아직 모든 곡의 가사 작업이 완료되지는 않았지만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녹음 작업에 들어갈 것이라고 언급하면서 앨범 발매가 임박했음을 알렸습니다. 특히 임영님은 직접 만든 도자기에 나 그대 만일 사랑해요, 모르시겠지만 오래전부터 그대를 사랑했죠라는 신곡 가사의 한 줄을 미리 적어서 팬들에게 깜짝 스포일러를 선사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또한 이번에 한국은 오랜만이지 서울 투어 가이드 영상에서도 박영일 형님 부부와 차를 마시면서 다시 한번 신곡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는데, 형님이 출근송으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듣고 퇴근송으로 무지개를 듣는다며 너무 많이 들어서 신곡을 기다린다는 눈치를 보이자 임영님은 정규 앨범을 곧 발매할 예정이고 타이틀곡은 아직 정하지 못했다고 했죠. 특히 임영님은 팝송으로 곡을 받을 때 가사를 한글로 바꾸면 느낌이 좀 달라져서 비슷한 한글로 바꾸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 또한 신곡에 대한 강력한 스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이 이렇게 신곡에 대한 영상을 공개하는 것을 보면 자신이 한 번 한 말은 꼭 지키는 임영웅님의 성격상 이 집 앨범 발표가 정말 머지않은 것 같아서 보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두근 설렜습니다. 정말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은 느리게 가기도 하고 빠르게 가기도 하는데 임영웅과 함께하는 이번 유월은 정말 언제 지나가는지 모르게 화살처럼 순식간에 빠르게 지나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임영웅의 정규앨범 소식이 가득한 유월을 기대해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유월의 첫날을 맞아 임영웅의 신규 앨범과 관련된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싱가포르 소식입니다. 싱가포르 시내에 있는 윌키 엣지 전광판에 임영웅의 광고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임영웅의 팬앤스타 최다 득표 특전 중에 하나인 누적 투표 이억 달성에 대한 광고 영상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임영웅의 첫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 화보 사진을 배경으로 임영웅이라는 커다란 영문 자막에 해시태그로 Heavenly Voice, All-Round Entertainer라고 적혀 있는데 한국말로는 천상의 목소리, 만능 연예인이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특히 이번 팬앤스타 솔로 랭킹 누적 투표 이억 돌파라는 글과 함께 축하합니다라는 사인이 함께 전해졌는데요. 이제 신곡 발매를 앞두고 임영웅의 글로벌 전광판이 더욱더 많은 곳에서 공개되면 좋겠습니다. 한편 윌키 엣지 전광판은 싱가포르 셀레지 지역에 위치한 주상복합 쇼핑타운이라고 하는데 많은 유동인구들이 다니는 교차로에 있어서 시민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곳이라고 합니다. 또한 최근 싱가포르는 케이팝의 열풍으로 대한민국에 대한 이미지도 좋아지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임영웅이 글로벌 인기를 얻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보이며 히어로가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계기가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한편 용산 아이파크몰에도 임영웅 전광판 광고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전광판은 지난 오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유월 일일까지 게시됩니다. 이는 임영웅의 팬앤스타 사월 포토톡 최다 일 위를 축하하기 위한 특전 전광판인데요. 임영웅의 콘서트 사진을 배경으로 임영웅, 영시대가 함께 있어요라는 문구가 아주 특별해 보였습니다. 실제로 팬앤스타 포토톡에서 임영웅은 사월 일 주차 버스킹을 해줬으면 하는 스타, 그리고 벚꽃처럼 해사한 분위기가 있는 스타를 차지했고 사월 이 주차에는 한강공원으로 피크닉하고 싶은 스타, 그리고 벚꽃 축제를 함께 즐기고 싶은 스타를 획득했었죠. 한편 사월 삼 주차는 트레이닝복이 잘 어울리는 스타, 팬미팅을 해줬으면 하는 스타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으며 사월 사 주차 말을 예쁘게 하는 스타, 그리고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스타까지 사월 한 달 동안 진행된 여덟 번의 포토톡에서 모두 싹쓸이하는 포스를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용산 아이파크 전광판 특전은 해당 내용과 관련된 광고 영상입니다. 한편 오월 포토톡도 임영웅이 팔 회차 모두 일 위를 달성해서 다음 달에도 변함없는 특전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신곡 앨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현재 주말 음원 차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먼저 토요일 오전 여덟 시 멜론 실시간 차트에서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팔 위에 올랐으며 사랑은 늘 도망가가 구 위에 오르면서 탑텐에 올랐습니다. 최근 차트 상위권에 임영웅 노래가 잘 보이지 않아서 많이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잠시 후에 임영웅님의 신곡 앨범이 발매되면 다시 한번 차트에 대변혁을 가져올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대감을 채워주었네요. 한편 이후 십일 위 우리들의 블루스, 십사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십오 위 이제나만믿어요, 십칠 위 홈, 십팔 위 모래알갱이, 이십 위 온기가 올랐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는 여전히 임영웅 노래가 상위권을 석권했는데요. 주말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는 사랑은늘도망가, 이 위 이제나만믿어요, 삼 위 천국보다 아름다운, 사 위 우리들의 블루스, 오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육 위 홈, 칠 위 무지개, 팔 위 모래알갱이, 구 위 런던보이, 십 위 온기로 열 곡 모두 임영웅 노래가 차지했으며 십일 위 두오다이, 십이 위 인생찬가, 십삼 위 보금자리가 차지하며 그야말로 변함없는 임영웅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김경애 기자님은 임영웅 사람 냄새나는 배려가 노래로 남는다, 천국보다 아름다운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진심 어린 배려와 따뜻한 인간미가 그의 노래 천국보다 아름다운에 고스란히 담겨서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사에 따르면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장면들을 마주하지만 누군가가 진심으로 마음을 건넨 순간만큼은 오래도록 또렷하게 남는데 찬란하거나 극적인 장면이 아니어도 진심을 나누던 그 순간의 기억은 우리의 삶을 더 깊고 아름답게 만든다면서 이런 이유로 우리가 끝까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결국 관계 속의 따뜻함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따뜻한 온기를 전하고 있는 임영웅 같은 존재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이미 천국보다 아름다운 풍경에 한 걸음 다가가 있는지도 모른다고 표현해 주었네요. 특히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지난 오월 이십오일 막을 내렸지만 이 작품과 함께한 OST 임영웅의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끝나지 않고 있는데 워너 뮤직코리아를 통해서 공개된 천국보다 아름다운 뮤직비디오가 오월 삼십일일 백만 뷰를 돌파하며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잔잔한 감동을 남겼다면서 임영웅의 목소리와 함께 펼쳐지는 뮤직비디오는 사랑하는 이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이 우리의 삶의 가장 찬란한 시간임을 고요하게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영상 속에는 가수 임영웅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 진심을 다해 관계를 이어가는 임영웅 모습이 자연스럽게 녹아있는데 얼마 전 임영웅은 오랜 지인 박영일 형님 부부와의 만남으로 인연을 중시하는 임영웅의 모습과 배려가 넘치는 히어로의 모습을 잘 담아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공항에서 박영일 형님 부부를 먼저 발견한 임영웅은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지 않고 조용히 거리를 두고 기다렸는데요.
이는 팬들과 함께 있는 부부를 배려하기 위함이었다며 혹여라도 자신에게 더 많은 시선이 집중되지는 않을까 조심스러움과 함께 부부에게 짧지만 행복한 순간을 선사하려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다고 전했습니다. 본격적인 서울 나들이 역시 임영님의 다정하고 세심한 배려로 따뜻하게 물들어갔는데 남산타워에서 우정과 사랑을 기원하는 소박한 자물쇠 걸기부터 랜덤 자판기에서 뽑은 파우치에 사인을 담아 선물하는 정성, 그리고 도자기 빚기 체험까지 미리 준비한 일정들을 부부를 위한 그만의 특별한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면서 함께 걷는 걸음마다 부부가 데이트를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가끔씩 앞장서 걷기도 하고 형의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와 조언에도 귀를 기울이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그에게서 은은한 인성의 향기가 품어나왔다며 이를 통해 임영님의 삶 속에는 이미 천국이 자리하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었다고 전했는데요. 이후 임영님의 진심이 부부에게 고스란히 전해졌고 박영일 형님은 에스엔에스에 영웅이는 인기보다 인격이 뛰어나고 재미보다 의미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면서 깊은 고마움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결국 임영님의 배려와 진심을 경험한 이들은 한결같이 사람 냄새나는 임영웅, 인격이 빛나는 임영웅이라고 말하는데 다 그렇기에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단순한 오에스티로 머물지 않는다면서 임영님이 살아가는 태도에서 비롯된 이 노래는 누군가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따뜻한 기억이 되고 찬란한 이유로 남게 되는데 삶이 곧 음악이고 그의 마음이 곧 천국인 임영님의 다가올 정규 앨범도 그 온기가 고스란히 스며들기를 바라며 다정한 시선, 사람을 품는 따뜻한 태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노래하는 임영님의 진심이 우리의 일상에도 천국보다 아름다운 빛으로 내려앉기를 소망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